최근 미국에서는 이른바 디디게이트가 연일 화제입니다. 힙합계 거물 디디에게 수사망이 좁혀오면서 각종 추악한 범죄들과 충격적인 섹스 스캔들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디디게이트, 지금까지의 타임라인을 정리해봤습니다. 우선 지난해 십일월 과거 연인이었던 가수 겸 배우 캐시 벤트라는 디디를 성폭행 및 성적 학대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약물을 강제 투여해 성폭행을 싸맞고 다른 남성들과 성관계를 맺게 했다는 주장. 하지만 소송 하루 만에 디디 측이 합의금을 전달하면서 사건은 일단락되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달 또 다른 여성은 천구백구십일 년 당시 디디가 약물을 사용해 성폭행을 했다며 디디를 고소하게 됩니다. 하지만 디디 측은 금전을 노린 수작이라며 혐의를 강하게 부인. 이 소송건은 현재까지도 진행 중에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음악 프로듀서 릴 로드는 디디에게 지속적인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합니다. 성희롱과 강제 약물 투여, 성추행, 협박 등 일 년 동안 피해를 입었다며 디디를 향한 고소장을 제출하게 되죠. 그런데 이 고소장이 일부 공개되면서 충격적인 내용이 밝혀집니다. 메인스트림 진출을 원하는 신인 남성 아티스트를 대상으로 디디가 성상납을 요구했다는 건데요. 여기서 이 문서에 등장한 이들은 니키 미나즈와 사귀었던 필라델피아 출신의 래퍼, 최근 슈퍼볼 하프타임 쇼에서 공연한 가수였습니다. 그리고 정황상 이 둘은 래퍼 믹밀과 가수 어셔로 추정되고 있는 상황. 믹밀의 과거 의심스러운 행적들이 재발굴되는가 하면 신인 시절 일 년간 디디와 함께 살았던 어셔의 의미심장한 인터뷰가 재조명되는 등 정황상 증거들이 하나둘씩 쏟아지고 있죠. 마지막으로 지난 삼월 에프비아이와 에이치아이에스는 감금, 인신매매, 성폭행, 불법무기, 약물투여, 성착취, 미성년자 성범죄 등의 혐의로 디디의 자택 두 채를 급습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디디는 없었고 증거를 인멸 중이던 이들만 긴급 체포됐는데요. 이 중에는 디디의 아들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소식까지 전해져 더욱 충격을 안겨주고 있죠. 그 사이 디디는 전용기를 이용해 피신한 것으로 전해졌고 현재는 카리브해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측은 비밀리에 입수한 첩보 등을 토대로 디디에게 영장을 발부했다고 전한 상태이죠. 이번 사건이 더욱 충격적인 이유는 디디가 남성들에게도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의혹과 유명 아티스트들이 성상납을 통해 떠올랐다는 의혹, 그리고 힙합 씬에 뿌리 깊은 동성애 게이트가 존재했다는 의혹인데요. 우선 과거부터 래퍼 피프티 센트는 디디가 동성애자라는 저격을 꾸준히 해왔고 래퍼 팻조 역시 힙합 씬에 게이 마피아가 존재한다고 밝혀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른바 퍼프대디 캠프에서 브이아이피 성상납과 난교 파티 등이 벌어졌다는 증언까지 충격적인 의혹들이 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불어 힙합 씬의 거물 디디가 키워온 가수들과 디디의 최측근 모두 이번 사건과 관련해 의심의 눈초리를 받고 있죠. 일명 마초들의 문화로 알려진 힙합 씬에 불거진 초대형 동성애 게이트, 디디 측은 해당 의혹들을 모두 부인하며 명예훼손에 대한 법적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재작년 십이월 발매된 시저의 에스오에스, 음악성과 상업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며 완벽한 복귀를 신고했는데요. 그리고 에스오에스의 디럭스 버전으로 불리는 이른바 라나 프로젝트. 하지만 얼마 전 라나 프로젝트의 음원과 사진 등이 일부 유출되면서 시저가 결국 입장을 내놨습니다. 우선 유출된 곡들은 이 집 에스오에스의 디럭스 버전으로 공개할 예정, 라나는 아예 새로운 앨범으로 발매할 것이며 모두가 처음 들어보는 곡으로 내놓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유출 사건과 관련해 분노를 금할 수 없다고 덧붙였죠.
실제로 전부터 노래 유출 사건으로 피해를 입었던 시저는 지난 일월에도 분노의 트윗을 게시하기도 했죠. 이렇게 여러가지 이유로 계속해서 미뤄지고 있는 라나 프로젝트. 한편 시저는 지난 이월 리드 싱글 Saturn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이천 년대를 대표했던 프로듀서 듀오 넵튠스, 퍼렐 윌리엄스와 채드 휴고로 이뤄진 넵튠스는 수많은 히트곡과 함께 후대에 많은 영향을 끼치기도 했는데요. 얼마 전 퍼렐과 채드 두 사람이 상표권 분쟁에 휘말렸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세 건의 상표를 출원한 퍼렐 윌리엄스. 이 상표에는 넵튠스의 뮤직비디오와 스트리밍 등 넵튠스에 대한 저작 인접권이 포함됐습니다. 하지만 채드 측은 넵튠스의 상표권을 퍼렐이 단독으로 소유하려 한다며 고소장을 제출했는데요. 퍼렐 측이 별다른 상의 없이 넵튠스의 이름을 포함한 상표 출원을 단독으로 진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두 사람은 넵튠스에 대한 자산과 수익을 공평하게 나눠 가졌지만 이번에는 퍼렐이 일방적으로 상표를 등록했다고 밝혔죠. 또한 퍼렐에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취했지만 퍼렐 측은 통제권과 보상을 거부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반면 퍼렐 측은 제삼자의 상표 남용을 방지하기 위해 서둘러 출원한 것이라 설명했고 채드 측에 수차례 연락을 취했으며 앞으로도 소유권을 공유할 것이라고 밝힌 상태입니다. 이렇게 엇갈리는 양측의 주장, 계속해서 상반된 입장을 내놓고 있는 가운데 두 사람 간의 분쟁은 기나긴 싸움이 될 전망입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리조가 인스타그램을 통해 의미심장한 글을 업로드했습니다. 바로 은퇴를 암시하는 듯한 글이었는데요. 다른 이들에게 끌려다니는 게 지쳤다고 말문을 연 리조, 자신이 원하는 것은 음악을 만들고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것이라 전했는데요. 하지만 세상이 자신을 원하지 않는 느낌을 받았고 자신의 외모를 놀리는 등 사람들이 무례한 태도를 보인다며 모든 것을 그만두겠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악플에 시달리던 리조가 많이 지친 것은 아닐까 걱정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죠. 그리고 지난 이일 리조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은퇴설 해명에 나섰는데요.
Want to make this video because I just need to clarify. When I say I quit, I quit giving any negative energy attention. What I'm not gonna quit is the joy of my life, which is making music, which is connecting to people. I'm going to keep moving forward. I'm gonna keep being me. Once again, I just wanna say thank you. The love that I've received.
결국 해프닝에 그치고만 리조의 은퇴설, 일각에서는 비호감 여론을 뒤집기 위한 리조의 고의적인 행동으로 추측하고 있죠. 한편 리조는 현재 댄서들을 성희롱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으며 부당해고, 장애인과 인종차별 등 각종 갑질 논란에 휩싸인 상태인데요. 리조는 이 주장을 모두 반박하며 자신을 향한 의혹을 부인하고 있습니다.